잠깐만. 음, 잘 삽시다.
주왕산 대전사 계곡의 중심인 용추 협곡입니다. 이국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여타 한국의 명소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아주 멋진 풍경인데요. 이제 곧 어, 지척에 주왕산 제일 폭포인 용추 폭포가 어, 펼쳐집니다.
오, 드디어 나왔다. 아, 빛이 조금 반사가 되네. 아, 전에는 저 아래에 내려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못 내려가네요.
여기 요 위에서도 반대편을 보면 멋져.
음.
지금은 정상으로 다 내려가고 있잖아요.
등산로 하면은 쫙 해갖고 저 반대편으로 가요.
음, 아유, 시원하게 내려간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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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으로
음, 아, 걸어온 길을 돌아보니까 더 멋지네.
음.
음.
아주 살렸다. 응?
심산유곡 독특한 형태의 절구폭포입니다. 주왕산 제이 폭포라고 불리어지는데요. 제일 폭포 용추 협곡지대의 용추폭포나 제삼 폭포 용연폭포에 비해서 낙폭은 크지가 않지만 아, 독특한 모양새로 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주왕산 제이 폭포 절구폭포입니다.
주왕산 제삼 폭포 용연폭포입니다. 바로 정면에서 보이는 부분이 용연폭포 하단부가 되겠고요. 그 뒤쪽으로 보일동 말동한 부분이 상단부가 되겠는데요. 어, 이 데크 탐방로를 통해서 쭉 진행하면은 이 하단부 외에 상단부까지도 어, 이 폭포의 절경을 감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지? 저 위에 갈까?